펀북 생태 시리즈 야생동물관 팝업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책을 펼치면 시트 2장이 들어있어요. 이 시트들을 조심스럽게 떼어주세요. 자, 이렇게 떼어낸 그림 중에 너구리 퍼즐은 활동북의 15페이지에 붙여주세요. 그리고 떼어낸 그림 중에 3페이지와 4페이지, 3, 4페이지 그림 조각들을 모두 모아주세요. 이거는 5, 6페이지 그림 조각이고 3, 4페이지와 5, 6페이지 그림 조각을 분리해 주세요. 먼저 3, 4페이지에 붙일 팝업을 먼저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붙을 거고요. 여기 가운데 코끼리, 그리고 10번은 이쪽, 11번도 여기, 8번은 여기 앞에, 4번은 이곳에 붙고요. 자, 2번은 여기에 붙습니다. 이 조각들을 이제 붙이기 위해서 양면 테이프를 사용할 건데요. 양면 테이프는 길이가 길어서 반을 잘라서 사용하시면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양면 테이프를 떼어주세요. 떼어낸 양면 테이프를 1번 그림 조각, 여기 보시면은 작은 그림 조각이 2개 있는데 1번 부분에 테이프를 붙여주세요. 그리고 붙인 부분은 접어주세요. 번호가 위로 보이도록 이렇게 테이프를 붙여주세요. 그리고 2번은 이렇게 떼어주시고 접어주세요. 자, 먼저 1번의 양면 테이프 필름을 벗겨서 2번 뒷면에 보면 1번이 있습니다. 같은 1번이에요. 1번끼리 서로 마주하게 붙여주세요. 그리고 2번도 필름을 벗겨주세요. 2번은 이렇게 뒤집어서 2번과 2번이 마주하게 같은 방향으로 붙여주세요. 다음 3번은 여기 3번 그림 조각 3번과 6번에 테이프를 붙여주세요. 3번 필름을 벗겨서 같은 3번끼리 번호가 마주하게 붙여주세요. 그리고 4번은 긴 부분인데 이렇게 접어주신 후 4번에 테이프를 붙여주세요. 테이프를 떼어낸 후 뒤집어서 4번과 4번이 마주하게 붙여주세요. 다음은 5번입니다. 5번은 먼저 접어주세요. 번호가 보이게 산적기 해주세요. 옆에 있는 9번도 함께 접어주세요. 그리고 테이프로 5번에 테이프를 붙여주세요. 9번에도 함께 테이프를 붙여줍니다. 5번 테이프를 필름을 벗겨서 이렇게 뒤집어서 번호 5번과 5번이 함께 마주하도록 붙여줍니다. 그리고 6번, 노란색 6번과 빨간색 6번에 필름을 벗겨주세요.
노란색과 빨간색 6번이 이 앞에 있어요. 6번끼리 같이 마주하게 붙을 수 있도록 이렇게 눌러서 덮어주세요. 그러면은 여기에 띠가 연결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7번인데요. 7번은 붙이기 전에 코끼리의 코를 접어줄 거예요. 꼬리와 코를 입체적으로 만들어 주는데요. 가운데 접으신 후 여기 뒷면에 보면은 자국이 있어요. 접을 수 있는 선이 있는데 이 선들을 모두 접어주세요. 꼬리는 먼저 이렇게 눌러서 접은 후 살짝 벌려서 가운데를 눌러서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게 이렇게 눌러주세요. 그리고 코도 많이 접이선이 많은데요. 여기 지그재그로 접이선대로 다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어주시면은 펼쳐서 제일 위에 선, 첫 번째 선은 이렇게, 이 부분이네요. 여기 산접기를 해줍니다. 이렇게 눌러서 산접기, 그리고 아래에서 이번에는 올려서 그 다음 선은 계곡접기, 그리고 그 다음 세 번째 선도 눌러서 산접기, 그 다음 위로 올려서 계곡접기, 산접기, 계곡접기를 반복하면은 코끼리 코가 동그랗게 말립니다. 산접기, 그 다음 계곡접기, 산접기, 계곡접기, 산접기. 이렇게 코가 동그랗게 잡혔습니다. 이 상태에서 7번을 다 산접기 해주세요. 그리고 7번에 테이프를 붙여주세요.
먼저 노란색과 빨간색 7번에 테이프를 벗겨주세요. 뒷면 테이프도 함께 벗겨 놓겠습니다. 그리고 노란색과 빨간색 쪽에 마주하게 이렇게 붙여주세요. 반대쪽 초록색 7번은 이렇게 책을 덮어서 붙여주세요. 그러면 코끼리가 세워졌어요. 다음에는 8번을 붙일 차례인데 8번은 가운데에 이렇게 산접기, 그리고 번호가 보이도록 아랫면도 산접기를 해주세요. 자, 빨간색 8번 테이프 붙여주시고 노란색 8번도 테이프를 붙여주세요. 테이프 이렇게 삐져나온 부분은 필름을 벗긴 후 이렇게 안으로 말아서 넣어주세요. 테이프가 밖으로 튀어나온 부분들은 다른 책에 붙어서 다른 부분에 붙으면은 책이 잘 접히지 않습니다. 자, 빨간색 8번과 빨간색 8번이 만나도록 이렇게 마주하게 붙여주세요. 그리고 반대쪽 8번은 반을 접어주신 후 책 표지를 덮습니다. 그렇게 해서 펼쳐주면은 곰과 하마가 이렇게 세워졌습니다. 그 다음 9번. 9번은 이 부분인데요. 필름을 벗겨주세요. 그리고 그 부분의 그림에 맞춰서 9번을 붙여주세요. 다음 10번. 10번은 산접기 해주시고 10번에 테이프를 붙여주세요. 11번도 함께 테이핑을 해주겠습니다.
나머지 12번에도 테이프를 붙여주세요. 자, 이제 10번에 테이프 필름을 벗겨서 이렇게 뒤집어서 10번과 10번이 마주하게 붙여주세요. 11번도 필름을 벗겨서 붙여주세요. 자, 12번은 이 부분에 삐에로 뒷면에 붙이는데요. 12번을 접어서 12번과 12번이 마주하게 붙여주세요. 자, 이제 여기 안에 이 날개를 접어서 여기에 끼워줄 건데요. 여기 보면은 칼집이 있습니다. 이렇게 떼어내어서 14번이 들어가는 홈도 있는데요. 여기도 이렇게 떼어내면은 홈이 생겼어요. 여기에 네모난 날개와 동그란 날개를 다 접어주세요. 접은 후 먼저 13번 부분에 통과시켜서 네모난 날개를 먼저 펼쳐주세요. 그리고 동그란 날개를 뒷면 14번에 또 통과시켜서 다시 또 날개를 펼쳐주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세 장의 그림이 연결되어서 같이 움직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3, 4페이지에 있는 팝업을 완성했습니다. 접어주시고요. 반대쪽 5페이지와 6페이지의 팝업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림 조각을 펼쳐보면은 5번은 여기에 붙고 9번은 오른쪽에 붙고 2번과 11번은 여기에 붙습니다. 그리고 6번, 10번은 뒷면에 붙죠. 자, 여기에 가장 먼저 1번부터 1번이 여기 있는데요. 1번을 먼저 접어주시고요. 3번과 1번을 접어서 테이프를 붙여줍니다. 1번에 테이프, 3번에 테이프를 붙이고 2번은 여기 아래에 있습니다. 2번도 테이프를 붙여주세요.
반대쪽 11번도 함께 붙여주겠습니다. 다음은 1번을 먼저 테이프를 떼어서 여기 그림 뒤에 1번이 있습니다. 같이 접어서 마주하게 붙여주세요. 그 다음 이 부분을 이렇게 중앙을 접어서 제일 아랫단 번호가 있는 부분을 산접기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두 선이 있어요. 접이선이 있는데 여기를 이렇게 꺾어 주시고 위에도 꺾어 주시고 이 부분을 산접기 해주세요. 그리고 여기는 무릎 있는 데는 튀어나오게 산접기 하시고 허리 있는 부분은 안으로 들어가게 계곡접기 하시면은 이런 모습이 됩니다. 이 모습으로 이렇게 펼쳐보면은 앉아있는 모습이 표현되었습니다. 자, 이번엔 2번과 3번을 붙여줄 텐데요. 여기 2번이 있어요. 2번을 이렇게 바닥에 있는 2번, 흰색 2번과 마주하게 붙여주세요. 3번은 여기 있는데요. 테이프를 떼어서 이 접이 모양대로 그대로 접어주시면은 이 부분과 3번이 이렇게 만나서 이렇게 붙여집니다. 자, 3번까지 붙였고요. 이제 4번. 4번은 여기 있는데 테이프를 붙여주세요. 반대쪽 7번도 테이프를 붙여주겠습니다. 그리고 5번. 5번에도 테이프를 붙여주세요. 자, 4번은 여기 뒷면에, 5번 뒷면에 있는데 4번에 테이프를 떼어서 띠를 4번과 4번을 마주하게 사다리꼴 그림에 맞춰서 붙여주세요. 그리고 7번도 미리 접어주시고 5번을 꺾어서 접이선을 접어서 필름을 벗겨준 후 바닥에 있는 5번에 마주하게 붙여줍니다. 그 다음 6번은 여기에 있는데요. 6번과 10번에 테이프를 붙여줍니다. 6번과 10번의 테이프를 붙였습니다. 자, 6번과 10번도 이렇게 산접기 해주세요. 가운데도 산접기. 6번의 필름을 벗겨서 이렇게 뒤집어서 6번과 6번이 마주하게 붙여주세요. 그리고 7번은 이 띠를 호랑이 있는 쪽에 연결해서 붙여줍니다. 이 띠를 붙일 때는 7번과 가까이 가서 마주하게 해서 이 7번을 이렇게 덮어주시면은 그대로 붙어서 연결이 됩니다. 그 다음 8번의 띠와 12번의 테이프를 붙여주세요. 8번, 12번, 9번은 여기 아랫부분에 있고요. 그림을 뒤집어 보면은 8번이 있어요. 8번의 테이프를 벗겨서 8번과 8번이 마주하게 붙여줍니다. 그리고 9번을 접어서 9번도 이렇게 번호와 번호가 같은 9번이 마주하게 붙여줍니다. 자, 이제 10번은 이 부분인데요. 10번을 떼어서 10번과 10번이 마주하게 붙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반대쪽에 있는 이 띠와 같은 각으로 나란히 접어준 후 바닥 페이지를 덮어줍니다. 덮어주면은 그림의 위치에 맞게 이렇게 붙습니다. 그 다음 11번. 11번은 여기 이 부분인데요. 11번도 테이프를 떼어서 그대로 덮어줍니다.
그러면은 11번도 붙었습니다. 12번은 테이프를 떼어서 이 부분인데요. 각을 이렇게 맞추어서 그 방향으로 각에 맞춰서 이렇게 12번을 덮어주면은, 눌러주면은 12번도 붙어서 연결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접었다가 펼쳤을 때 이렇게 팝업이 완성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멋진 야생동물 박물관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멋지게 만든 팝업북을 오래 보관하기 위해 바인더를 붙여보겠습니다. 우선 바인더를 준비하시는데요. 여기 책등 넓이만큼 꺾어주셔야 합니다. 한 권을 붙일 때는 먼저 여기 이 넓이를 이렇게 꺾어서 한번 접어주시고요. 그리고 반대쪽은 이렇게 당겨서 한번 또 이렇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꺾일 수 있도록 만들어 주세요. 이렇게. 자, 안에 팝업북 만든 내지를 테이핑을 해줍니다. 끝에서 2cm 띄워주시고 이렇게 디귿자로 중심부는, 책등이 있는 중심부는 붙이지 않고요. 디귿자로 붙여줍니다. 테이프는 2cm 떼고 이렇게 양면 테이프를 붙여줍니다. 반대쪽도 2cm 떼어주고요. 뒷면도 마찬가지로 중심부 접힌 부분은 빼고 디귿자로 2cm 떼어서 테이프를 붙여줍니다. 그 다음 앞부분에 있는 테이프를 먼저 떼어주세요. 바인더를 펼쳐보면은 안에 이렇게 같은 앞쪽을 확인하시고 이렇게 붙일 건데요. 붙일 때 안쪽에서 이 표지의 테이프 부분을 바인더에 5, 6mm 정도 떼어 주시고 사방으로 다 떼어 주시고 이렇게 붙여줍니다. 그리고 반대쪽도 뒷면도 테이프를 떼어주세요.
뒷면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틀어서 5, 6mm 정도 떼어서 이렇게 붙여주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펼칠 수 있는 팝업북이 되는데요. 가운데 이렇게 접어서 붙였다가 책등 있는 부분을 잘 매만져서 이렇게 꾹 누르면서 펼쳐주면은 이 부분은 약간 떠 있습니다. 이렇게 팝업북이 완성됩니다.